할렐루야. 말씀과 동행하는 하루에 나오신 여러분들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5월 13일 월요일, 한 번도 살아보지 못한 귀한 하루가 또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말씀과 함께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 하루를 살아가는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말씀과 동행하는 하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나눌 말씀은 빌립보서 2장입니다. 1절부터 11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마음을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 1절은 그러므로라고 시작하고 있죠. 앞의 내용과 연장선에 있다는 말입니다. 어떤 내용일까 보니까 빌립보서 1장 27절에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라고 하나님은 바울을 통해 빌립보 교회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복음에 합당한 삶이란 어떤 모양일까 생각해 보는데요. 아마도 각 사람마다 적용해야 할 것이 많을 것 같습니다. 특별히 빌립보서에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1장 7절에 보니까 너희 무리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바울이 말한 무리라는 단어는 모든 것, 어떤 것, 전체, 많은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7절에 빌립보 교회를 무리라고 부르면서 바울은 너희가 내 마음에 있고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있어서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되었다라고 편지하고 있죠. 여러분, 복음에 합당한 삶은 어떤 모양일까를 오늘 말씀에 보니까 아마 이런 것 같습니다. 산 사람을 마음에 두고 어떤 환경에 있든지 함께 은혜에 참여하는 자가 되는 그런 연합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특별히 바울에게 빌립보 교회가 얼마나 특별한지 히브리인들이 마음이란 단어를 사용할 땐 정신과 의지를 담아 표현하는 문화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 문화가 있는 것으로 볼 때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얼마나 사랑했는지 그 사랑의 깊이를 가늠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읽은 것처럼 만약 그 사랑하는 사람들이 나누어졌다라고 생각해 본다면 바울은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요? 에바브로디도는 복음을 전하다 로마에 갇힌 바울을 위로하기 위해 빌립보 교회가 세운 한 사람입니다. 바울은 그를 통해 빌립보 교회의 상황을 듣죠. 그리고 빌립보 교회가 두 가지 상황 가운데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는 교회 내부에서 일어나는 성도들 간의 분쟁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또 하나는 주위의 비그리스도인들로부터 핍박과 고난을 빌립보 교회가 당한다는 소식이었죠. 이 두 가지 소식 때문에 사실 바울은 빌립보서를 기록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바울이 너무나도 사랑했던 그 교회가 두 가지 아픔, 특별히 첫 번째 아픔, 사랑하는 사람들 사이에 다툼이 있어서 그래서 마음이 상하고 나뉘고 아파지는 그 모습을 보며 너무나도 그의 마음이 아팠다는 것이죠. 이것은 빌립보 교회를 향한 바울의 마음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가지시는 그런 마음이기도 합니다. 빌립보 교회의 이 다툼이 하나님에게도 아픔이 되었다는 것이죠. 빌립보 교회 다툼으로 인해 사도 바울의 마음이 아팠듯 하나님은 더 넓은 의미의 교회인 우리 안에 있는 다툼으로 인한 상함과 나뉨, 아픔이 있다면 하나님도 슬퍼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한번 이 아침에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느 부모가 자식들 간의 싸움을 보고 즐거워하고 그 싸움을 부추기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2장 1절에서 3절에 보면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하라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모든 사람들과 더불어 같이 사는 것에 대해 큰 문제가 없는 사람은 정말이지 큰 복을 받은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 분들은 정말 하나님께 복받은 줄 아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과 같이 이 빌립보 교회의 문제들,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 가지 권면이나 위로나 성령의 교제나 긍휼, 그러니까 다른 것도 아니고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예수의 이름을 가지고 상대방에게 어떤 종류의 교제와 관계를 하려고 그 사람을 고쳐보려고 할 때 꼭 기억해야 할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한 마음을 품는 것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마음으로 품는 것에만 의미를 두지 말고 아무 일이든지 그 모든 일에 다툼, 내가 그 사람을 이겨내야겠다, 내가 가르쳐야겠다라는 어떤 그런 싸움이나 허영, 그러니까 내가 경험하지 않은 것들이나 아니면 내가 생각할 더 부풀려 이야기하는 그런 것으로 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행동 또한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함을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아무리 좋은 마음을 가지더라도 그 마음만에 거해서도 안 되고 또한 그 마음에 나오는 행동이 그 마음에만 있어도 안 된다는 것이죠. 행동 또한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함을 말해주고 있다는 사실을 오늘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5절과 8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과의 관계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무엇으로 얘기하냐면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라 하는 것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마음은 하나님의 본체이신 예수님이 동등됨을 취하는 것이 당연한데 그렇게 여기지 않으셨다는 것이죠. 자기를 위한 영광으로 채우는 삶이 아니라 오히려 자기를 비우는 삶을 사셨습니다.
말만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말로 세상을 지으신 한계 없으신 그분께서 인간의 몸으로 오시는 한계 안에 스스로 갇히셨고, 또한 그림자가 없으신 그분께서 사람의 형체를 갖고 사람 사이, 사람에게 가까이 오셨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이죠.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잘 알다시피 십자가에서 죽기 위함이라는 것이죠. 죽으시기 위해 받으셔야 할 영광을 기쁘게 거절하셨고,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높은 분께서 낮은 곳으로 찾아오셨다는 것이죠. 그분을 스승으로 둔 바울도 역시 예수님과 같은 삶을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는 로마 시민증이나 산헤드린 종교 지도자들로부터 받아야 할 마땅한 대접, 세상의 학문, 그래서 출세길이 열려있는 그런 많은 것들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한 영혼을 살리기 위해, 특별히 그에게는 이방인들을 위한 복음 전파하는 그 부르심 때문에 그는 예수님의 도를 전하다가 당한 많은 고초까지도 그가 그 모든 것들을 배설물로 여겨 돌보아 보지 않았다는 것이죠. 바울의 인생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스승이신 예수님처럼 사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 말씀은 굉장한 도전과 또 우리의 삶 가운데 회개와 또 우리의 삶을 다시 한 번 더 겸손하게 돌아보게 하는 그러한 구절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좋아하는 것과 사랑하는 차이에 대해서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좋아하는 것을 위해 희생하는 것이 사랑이죠. 희생 없는 사랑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특별히 흐트러진 관계 가운데 계신 분들이 있다면 아마도 거의 우리 모두가 다 그럴 것 같은데요. 그 관계 가운데 우선순위가 되어야 할 것은 오해를 푸는 계기를 만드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각자의 마음 안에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영혼을 향해 자신을 비우는 일, 그 일을 행하신 예수님의 마음을 갖는 것이죠. 특별히 여러분, 마음을 비우다라는 말을 할 때 이 헬라어적인 의미는 격하시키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이 위에서 아래로 떨어질 때 큰 힘이 생기듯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자기를 비우는 일, 그러니까 자기를 격하시킬 때 우리는 우리의 힘이나 우리의 능력 가운데 드러나는 파워가 아니라 하늘의 파워를 겪게 될 것이고, 그 파워가 우리의 흐트러진 관계를, 나누어진 마음을 연합하게 하고 하나가 되게 하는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할 것입니다.
나뉘었던 마음이 이쪽에서 먼저 풀고 다가서게 하는 놀라운 일들을 행하게 될 것이고, 내가 그렇게 한번 해봐야겠다라는 결단이 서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12절 말씀에 보니까 너무나도 좋아하고 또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한 구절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구원을 이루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구원을 받으라 라고 얘기하지 않을까요? 오늘 본문 보니까 구원은 모든 사람에게 베푸신 은혜이지만, 그러나 그것은 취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부분이라는 것이죠. 이루다라는 말은 완수하다, 마치다, 수행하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도전하고 계십니다. 너에게 구원을 선물로 주었어. 내가 인간적인 그런 말로서, 네가 인간적인 것으로서 관계를 하려고, 관계를 회복해 보려고 여러 가지 노력하는 거 알아. 그러나 내가 너에게 나의 말, 나의 마음, 나의 말씀, 나의 말 가운데 순종하려고 완전히 굴복하려는 그 마음을 알아서 내가 너에게 구원의 선물을 주었어. 그러니 이제 네가 그 구원을 이루는 것은 내가 할 일이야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신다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 바로 바라옵기는 우리 모두가 다 구원을 이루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우리의 모든 영역 가운데 구원이 일어나야 되겠지만, 안전하고 또한 회복이 일어나야겠지만, 특별히 갈라진 관계 가운데, 회복되지 못하는 관계 가운데 우리가 회복되는 일이 일어나길 원합니다. 조금씩 조금씩 혹은 퍽퍽 많이 그렇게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구원의 일을 시작하도록 우리에게 마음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왜냐? 갈라진 마음 가운데, 흐트러진 마음 가운데에는 평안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삼위일체 하나님, 샬롬의 하나님이시고 연합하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같은 마음을 주길 원하십니다. 오늘 이 일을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월요일 늘 우리 다가오는 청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청년들에게 연합할 수 있는 마음들을 주십시오. 자기의 힘으로, 자기의 능력으로 그냥 살아가는 것도 너무나도 의미 있고 복된 일이지만, 그러나 그 힘들이 모아질 때 얼마나 큰 위로가 되겠습니까? 특별히 공동체에게 주신 그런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의미를 깨닫는 그런 연합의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젊은 부부들에게, 젊은 모임 가운데, 직장과 가정 가운데 일어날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해 주십시오. 그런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마음을 담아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